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 같이 좀 살펴볼 종목은요, 아이에스동서라는 종목입니다. 아이에스동서. 자, 이게 원래 그 건축자재 판매하거나 그 건축 토목공사 바탕으로 뭐 아파트, 아파트나 상가 공급하는 그런 건설 관련 회사인데요. 이게 뭐 아시다시피 최근에 그 환경사업 부분에 에, 이 사업 기반을 좀 강화를 하고 있죠. 어, 특히 이제 폐기물 처리라든지 아니면은 폐배터리 이런 거 재활용 사업에 좀 이제 투자 규모를 조금 높여가고 있는, 어, 그런 상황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네. 자, 그 기업 내용 좀 간단히 좀 살펴볼게요. 음. 일단, 음, 발행 주식수는 한 삼천만 주 정도 되고 있고요. 어, 유통거래 주식수는 천삼백만 주. 유통거래 주식수가 발행 주식수에 비해서 조금 적죠. 예, 시가총액은 한 팔천팔백억 정도 되고 있고요. 어, 그렇죠. 어, 대주주가 지분이 좀 많습니다. 그렇죠. 대주주가 지분 많이 갖고 있고 국민연금공단에서도, 어, 지분을 좀 제법 갖고 있고요. 음. 자, 매출 부분 보면은, 음, 그렇죠. 매출 뭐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영업이익도 잘 나오고 있는, 어, 그런 아주 건실한 회사죠. 보시다시피 유보율도 뭐 만 퍼센트가 넘어가고, 그렇죠. 부채 비율 한 백삼십 퍼센트 정도. 어, 뭐 재무적으로나 뭐 매출적으로는 워낙, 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음, 그런 회사죠. 음. 물론 이제, 어, 매출액 부분이 뭐 전년 대비해 가지고 조금, 음, 올해 전망치가 조금 줄어든 부분은 뭐 있긴 하지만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예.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주가 위치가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주가 위치는 아니죠. 지금 현재, 어, 뭐라고 그럴까요? 건설 경기가 그렇게 지금, 음, 뒷받침이 안 되는 지금 현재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조금 소외를, 어, 받고 있는, 어, 뭐 그런 상황으로, 어, 이해를 해볼 수도 있고요. 어, 근데 일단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뭐 신사업, 음, 이런 부분에도 투자를 지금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 어떤 기대감이 또 주가에 앞으로 반영될 수도 있는, 어, 그런 여지도 있는 거겠죠. 자, 어, 일단 그 기술적인 부분 차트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자, 그 뭐 똑같은 말씀 드립니다만은 일단 상장 초기 흐름 살펴봐야 되는데 뭐 이 종목 굉장히 오래된 종목이고, 그죠? 상장한 지 굉장히 오래됐죠. 천팔백, 아, 천구백팔십육 년에 상장이 된 회사고, 어, 지금 현재 그 상장 가격하고 지금 현재 주가 위치는 너무 많이, 예, 괴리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상장하고 난 다음에 요 고점 부분부터 조금 밟아나가는 그런, 음, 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 고점 부분에서 보시면은, 어, 중요한 구간이 이렇게 거래량 죽다가 거래 터진 구간이 여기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음, 요게 십칠만, 아, 만 칠천삼백칠십 원입니다. 만 칠천삼백칠십 원. 일단 이 구간을 좀 주목해서 보시죠. 예, 이 구간을 좀 주목해서 보시고, 자, 이 구간이 절묘하게 이번 코로나 대하락 때 딱 이런 식으로, 어, 지지를 받았던 그 구간이에요. 그죠? 음. 자, 그리고 자, 이 첫 번째 대상승 흐름 과정에서 중요한 구간이 또 다 만들어집니다. 자, 보시면은 자, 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뭐 이천오 년이네요. 예. 이렇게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막, 어, 들어올리죠. 이때는 뭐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였던가요? 그쵸? 예. 자, 이렇게 가는 과정에서 거래가 특별하게 더 터진 상한가 캔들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요 구간. 요게 이제 삼만 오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사만 육백오십 원, 음, 이 구간 어, 일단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올라가는 과정에서 고점 구간에서 이렇게, 에, 음봉, 어, 만들면서 거래량 터진 구간 보이실 거예요. 이게 이제 오만 사천 원, 그리고 육만 칠천사백 원, 요렇게, 어, 요렇게 두 구간, 어, 또 좀 주의 깊게 보시고요. 지금 중간에 보시면 이 점선 구간 보이실 텐데 요, 요런 구간들은 이제 최근에 생긴 구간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고점 만들고 난 다음에 밀리는 과정에서 거래가 또 엄청나게 터지는, 어, 캔들 보이실 겁니다. 요거 이제 시가 부분을 요게 이제 점선으로 좀 표시를 해 놓을게요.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 어. 자, 그러니까는 이 전체 차트의 어떤 중요한 구간이 말도 안 되지만은 이천오 년에 다 만들어졌죠. 이 큰 상승 흐름에서. 물론 이 하방에도 중요한 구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 정말 많이, 이 종목은요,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많이 터진 구간은요, 실제 이 밑이에요. 이 아래에 있습니다. 음. 그 이제, 이제, 어, 이 구간, 이 상장 초기에 만들어졌, 만들면서 이렇게 고점을 만들어졌던 이 구간 위에서 이제 주로 이제 현재 주가는, 어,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현재 이제 상황을 훑어봐야겠죠. 그죠? 음. 이 종목은요, 보통은 이런 식으로 바닥을 한번 잡고 나면요, 이 고점 구간을 한 번씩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어, 시세를 한 번씩 주는 그런 흐름이 나오죠. 어, 앞전에도 지금 보시면 이게 이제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요때네요. 요때도 이런 식으로, 어, 큰 상승 흐름 만들었다가 밀리면서, 그냥 밀리는 게 아니죠. 그렇죠. 어, 이렇게 앞전에 만들어졌던, 어, 어떤 지지와 저항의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어, 어, 지지를 받고 난 다음에 밀리고, 그죠? 밀리고 나면 지지를 받고 난 다음에 기술적 반등 나오고, 다시 저항 받고 난 다음에 밀리고, 지지 받고, 이런 식으로 계속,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좀, 어, 지지와 저항을 반복하면서, 어, 기술적, 어, 반등을, 어, 만들면서 하락하는 그런 흐름. 그러고 난 다음에 보시다시피, 음, 코로나 때, 어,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이 상장 초기의 고점 구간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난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큰 상승 흐름 만들어냈죠. 한 일 년여 동안. 그러면서 앞전에 만들어줬던 고점 구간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고점 구간 딱 정확하게 박스 상단에서 고점 만들고 난 다음에 지금 계속 하락하는, 어, 그런 지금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일단은요, 지금 현재 이 종목은 하락하는 과정에 있는 게 맞아요. 음, 하락하는 과정에 있고요. 어, 이 종목이 이제는 지금의 구간에서 어, 어, 바닥을 잡는 음, 그런 흐름이 연출이 되려면요. 음, 그러니까 이 구간이 바닥이다라는 부분이 어, 확인이 될 때까지는 어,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해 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그러니까 이 종목이 앞으로 단기적, 물론 단기적으로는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중장기로 봤을 때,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렇게 들어 올렸다가 밀면서, 밀면서, 밀면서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어, 바닥인 줄 알았지만은, 어쨌든 이때는 뭐 물론 이제 그 코로나 때 조금 돌발 변수가 있긴 했었죠. 어쨌든 음, 밀고 난 다음에 다시 들어 올리고 결국에는 앞전에 저항이 막혔던 이 구간이 돌파가 돼야 이제 차트가 어, 중장기로 봤을 때 이렇게 이제 어, 추세가 전환되는 그런 부분이 이제 확인이 되는 거거든요. 물론, 물론 이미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그 부분이 확인되는 거긴 하죠. 그래서 제가 이제 드렸던 말씀은 단기적으로 어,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근데 중장기적으로 이게 어, 추세가 정말로 돌아가는 게 바닥이 잡히고 난 다음에 추세가 돌아가는지가 확인, 어, 확인이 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말씀인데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제가 말, 설명을 조금 음, 제가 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해가 조금 잘 안 되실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이게 그러니까는 음, 지금 현재 구간이요. 지금 현재 구간이 어쨌든 지지를 지금 받아줘야 되는 구간에서 지지가 잘 나왔어요. 이게 보시면 이 점선 구간 보이시죠? 자, 이 점선 구간 어디서 나온 거예요? 제가 앞서서 그쵸? 자, 이 하락 과정에서 이 거래량 많이 터진 이 상한가 캔들의 시가 이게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입니다. <clears throat> 이, 이 구간에서 나온 거거든요. 이 구간에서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번에 이제 올 연초까지 하락 과정 나올 때, 하락 과정 나올 때 여기서 바닥이 잡혔죠. 바닥이 잡히고 난 다음에 올해 초에 이렇게 상승 흐름 나왔어요. 상승 흐름 나오고 난 다음에 이때부터 계속 주가는 또 밀리고 있어요. 계속해서 주가는 밀리고 있습니다. 어, 그 과정에서 지금 앞전에 나왔던 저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저점을 잡고 난 다음에 어, 밀리지 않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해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은 다시 한번 이 구간, 이 삼만 오천사백오십 원, 어, 이 구간을 돌파 시도를 할 가능성이 생긴 거죠. 어, 근데 이제 결국 이 구간에서 돌파 시도가 나오고 안착이 나와야 중장기로 봤을 때 차트가 이렇게 돌아나가는 모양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여기까지 단기적으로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돌파 안착이 나오지 못하고 밀린다? 그러면은 앞전처럼 앞전에서 이런 이런 어, 밀리고 기술적 반등 나오고 밀리고 기술적 반등 나오고 어떤 그런 흐름상에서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결국에는 이 밑에 하단까지 앞전에 이제 코로나 때 음, 어, 저점 잡았던 이 구간까지 어, 기술적으로 그런 흐름이 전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해서 일단 어, 중장기로 이 종목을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일단은 음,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구간에서 지금 저점이 잡힌 건 맞는 것 같아요. 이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 음. 앞전에 이제 연초에 어, 저점 나왔고, 그 다음에 이번에 밀리는 과정에서도 지금 이 구간에서 저점 잡고 난 다음에 지금 횡보하는 흐름. 자, 그러면은 어, 이런 흐름이 나와주면은 뭔가 이슈가 이제 생기고 거래량이 붙기 시작하면은 다시 한번 어, 지금 음, 현재 상황은 음, 이 삼만 오천사백오십 원, 물론 이제 그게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이 구간을 돌파 시도를 하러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현재 상황에서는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는 말이죠. 음, 근데 이제 차후에 어, 이 구간에서 어, 돌파 시도가 나왔는데 안착하지 못하고 밀리는 흐름이 나왔을 때는 결국에 이 종목은 어, 이 코로나 때 그 하락을 맞았던, 그러니까 이 저점을 찍었던 이 만 칠천삼백칠십 원 이 구간까지도 어, 밀리는 지금 그런 과정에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을 두고 어, 접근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이렇게 식으로 밀리는 과정에서, 그죠? 이런 식으로 여기 지지받고 들어올렸다가 재차 밀리는, 음, 지금 현재 이런 과정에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어, 의심을 가지고 어, 차트를 좀 바라보셔야 된다. 종목을 바라보셔야 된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땐 지금 어, 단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저점은 잡힌 것 같고, 어, 지금 현재 이런 흐름상에서 어, 뭐 시장만 뭐 큰 문제가 없다면은 어, 지금 이 위에 있는 어, 저 구간 있지 않습니까? 이 삼만 오천사백오십 원 이 구간까지 한번 돌파 시도를 하러 가는 어, 그런 흐름은 한번 나와줄 수도 있다. 단기적으로 어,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고 이 종목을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나중에 차후에 어, 혹시 어, 의미 있는 캔들이 좀 만들어지면요. 지금 현재 보면은요, 거래량이 없어요. 그죠? 어, 이때 터진 거래량, 그러니까 이월 달에 이렇게 터진 거래량, 이렇게 거래 터트리고 난 다음에 지금 계속해서 어, 거래량이 붙지 않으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 지금 흐르는 음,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뭔가 특별하게 의미 있는 캔들이 지금 계속해서 한 거의 뭐, 뭐, 한 열 달간 만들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음, 차후에 이제 그 어떤 좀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그런 캔들이 만들어지면요. 그때 제가 영상 한번 다시 만들어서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